안녕하세요 여러분, 런던 감성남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사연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여기 살면서 약 10년 전에 여기 런던에서 한 30대 초반의 여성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의 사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친구는 당시 런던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던 평범한 한국 여성이었어요. 나름대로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었고 좋은 남자친구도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정말 갑자기 그 남자친구 옆에 젊고 예쁜 여자가 나타났어요. 그 순간부터 이 친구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남자를 다른 여자에게 빼앗길 것 같은 두려움, 그리고 그 여자와 끊임없이 나를 비교하게 되는 그 고통스러운 시간들. 오늘 이 사연을 들으시면 아마 두 가지 감정 중 하나를 느끼실 겁니다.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하는 위로감이나 이 언니는 정말 힘들었겠다 하는 공감, 둘 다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 감정이잖아요. 그러면 그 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여성의 사연이기 때문에 제가 읽으면 실감이 안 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AI 목소리로 만들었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말하기 싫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니, 사실 말하고 싶어서 미칠 것 같은 얘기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사실 이 그때라는 게 참 웃기죠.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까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는 그 그녀가 아니라 바로 나였거든요. 자, 그럼 한번 들어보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두 가지 중 하나를 느끼실 거예요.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하던지, 이 언니는 정말 힘들었겠다 하는 공감. 그럼 제 사연 한번 들어보세요. 1. 완벽했던 그 남자. 그 남자를 처음 만났을 때 정말 모든 게 완벽했어요. 키 178에 적당히 잘생기고 직장도 대기업 런던 주재원이었고 무엇보다 나한테 관심이 있어 보였죠. 전 당시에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괜찮은 한국 중소기업의 런던 현지 채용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근데 먼저 얘기할 것은 그거 진짜 함정이에요. 남자가 나한테 관심 많이 보이면 우리는 착각해요. 아, 이 사람이 나를 진짜 좋아하는구나. 아니에요. 그냥 지금 외로워서 그런 거였어요. 그거 모르시나요? 남자는 자기 마음에 꼭 들지 않더라도 여자가 없는 것보다는 나아서 여자를 만나고 사귈 수 있습니다. 첫 데이트가 피크닉이었거든요. 템즈 강변 공원에서 김밥 싸오고 돗자리 깔고 커피까지 준비해서. 그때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와, 이 사람 진짜 센스 있네. 나를 위해 이런 걸 준비했구나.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남자는 내가 많이 좋아서 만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유는 말했죠? 그때는 몰랐죠.
김밥 하나하나 떼어주는 것도 애정 표현인 줄 알았어요. 착각한 거죠. 우리가 함께 보낸 3개월, 아니, 정확히는 3개월 2주 4일이었어요. 네, 저 그때 일기 썼거든요. 매일매일 그 남자 얘기로 가득한 일기. 지금 보면 진짜 민망해서 죽을 것 같아요. 그때 제가 뭘 했는지 아세요? 그 남자가 좋아하는 음식 공부하고, 그 남자가 좋아하는 영화 보고, 심지어 그 남자가 좋아하는 축구팀 응원까지 했어요. 원래 축구 일도 모르는데. 그런데 그 행복이 오래갈 리가 없었죠. 왜냐하면 그건 진짜 나가 아니라 그 남자가 자신이 더 마음에 들 여자가 나타날 때까지만 만날 잠시만의 나였거든요. 그녀의 등장, 왜 나와 비교가 되지? 그리고 그 운명의 날이 왔어요. 2015년 1월 15일. 네, 정확히 기억해요. 그날을 어떻게 잊겠어요. 그 남자가 갑자기 말했어요. 오늘 회사 동료들이랑 같이 놀자. 재미있는 애들이야. 그때는 기뻤어요. 드디어 내 남자의 직장 동료들을 만나는구나. 인정받는 건가? 그런데 그 재미있는 애들 중에 그녀가 있었어요. 이름은 지민이라고 하죠. 25살, 키 164, 몸매 좋고 얼굴은 진짜 예뻤어요. 그런데 그 여자의 첫인상이 어땠는지 아세요? 아, 이 남자가 왜 나 같은 년을 데려왔지? 라는 표정이었어요. 그것도 나한테 대놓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남자가 그 표정을 봤는데 못 본 척한 거예요. 그 순간 알았어요. 아, 나는 이미 과거의 여자구나. 그녀가 말하는 걸 들어보세요. 오빠, 이번에 부장님이 저한테 프로젝트 맡기시더라고요. 제가 막내인데 신기하지 않아요? 오빠라고 불렀어요. 그 남자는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지민이는 정말 능력이 좋아. 나이에 비해 성숙하고. 성숙하다고. 25살을 성숙하다고. 그 순간 제가 뭘 했는지 아세요? 웃었어요. 그냥 웃었어요. 뭔가 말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아하하 이렇게. 그녀는 그런 저를 보더니 언니 많이 드세요. 나이 들면 신진대사가 느려진다더라고요. 라고 했어요. 나이 들면이요. 나이 들면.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아, 이 게임은 이미 끝났구나. 그리고 나는 이미 졌구나. 3. 비교 지옥의 시작. 그날 밤부터 시작됐어요. 지민이 인스타그램 스토킹. 여러분도 경험 있는 분들 꽤 있죠? 그녀의 인스타를 보는데 정말 완벽했어요. 매일 운동하는 사진, 예쁜 카페에서 찍은 셀카, 친구들과 즐겁게 놀고 있는 사진. 모든 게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그리고 제 인스타를 봤어요. 마지막 업로드가 3개월 전. 그것도 음식 사진들. 정말 처참했죠. 그때부터 미친 듯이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그녀가 입은 옷 스타일, 그녀가 가는 카페, 그녀가 하는 운동.
심지어 그녀가 쓰는 말투까지. 온라인 쇼핑몰에서 그녀와 비슷한 옷을 사고 그녀가 갔던 카페에 가서 똑같은 메뉴를 시켜서 사진 찍고. 정말 한심했어요. 그런데 아시죠? 따라해봤자 소용없다는 거. 같은 옷을 입어도 그녀는 그녀고 나는 나였어요. 아니, 나는 나조차 아니었어요. 그저 그녀의 열등한 복사본이었죠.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그녀와 나를 비교했어요. 키, 몸, 얼굴, 피부, 머리카락. 모든 게 그녀가 더 나았어요. 그때 제가 했던 말이 뭔지 아세요? 나는 왜 이렇게 늙었을까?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왜 이렇게 재미없을까? 매일 이런 생각만 했어요. 친구들한테 털어놓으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너도 충분히 예쁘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다. 진짜 사랑이면 외모는 상관없다. 위로랍시고 하는 말들이 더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그 말들이 다 거짓말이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남자들은 어리고 예쁜 여자를 좋아해요. 그게 현실이에요. 4부, 서서히 멀어지는 그때까지는 내 남자. 그 남자와의 관계는 점점 이상해졌어요. 연락도 뜸해지고 만나자고 해도 바쁘다고 하고. 카톡 메시지를 보시면 이전에는 자기야, 뭐해? 이런 식이었는데 점점 오늘 회사 일이 많아서 힘들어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그 남자가 말했어요. 요즘 회사 일이 너무 힘들어. 지민이가 많이 도와줘서 다행이야. 지민이가 도와준다고. 그 순간 알았어요. 아, 이 남자는 이미 그녀에게 마음이 간 거구나. 그리고 나는 이제 방해가 되는구나. 그때부터 미친 듯이 매달렸어요. 그 남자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서 가져다주고, 그 남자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그 남자가 힘들어하면 위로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근데 아시죠? 어차피 전 더 좋은 여자가 생기기 전까지의 임시 여자였어요. 그것도 모르고 계속 매달렸어요. 어느 날 그 남자가 말했어요. 잠깐 시간을 가져보자. 나도 요즘 많이 힘들어. 시간을 가져보자고. 이게 무슨 뜻인지 다 알잖아요. 그리고 일주일 후 그 남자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지민이와 함께 찍은 사진이 올라왔어요. 둘이 웃고 있는 사진. 그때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그 사진을 보고 30분 동안 울었어요. 아니, 울었다기보다는 소리를 질렀어요. 왜 나는 안 되는 거지? 왜 나는 사랑받을 수 없는 거지? 5. 복수의 다짐과 처참한 실패. 그 다음날 저는 결심했어요. 절대 이대로는 안 된다. 그 남자를 다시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 제가 뭘 했는지 아세요? 정말 한심한 계획을 세웠어요. 그 남자가 지민이에게 실망하게 만들기 작전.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유치했죠. 먼저 그 남자의 회사 동료들에게 지민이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 회사 사람들을 얼마나 알겠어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생각했어요. 지민이한테 직접 가서 그 남자를 포기하라고 말하자. 정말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생각이었죠. 그래서 정말 지민이를 만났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그 남자는 원래 내 남자였어. 포기해. 그 순간 지민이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언니, 사람 마음은 억지로 붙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오빠는 이미 선택을 했어요. 그때 정말 모든 게 끝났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나 한심한 짓을 하고 있는지도 깨달았죠. 그 후로도 몇 번 더 그 남자에게 연락했어요. 하지만 답장은 점점 늦어졌고 결국 읽씹당했어요. 그리고 한 달 후 그 남자와 지민이가 아주 잘 사귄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공식적으로요. 그리고 머지않아 결혼한다는 소식도요. 그때 정말 인생의 루저가 된 기분이었어요. 6. 만약 그때 다르게 했다면? 그때부터 계속 생각했어요. 만약 그때 다르게 했다면 어땠을까? 지민이가 나타났을 때 더 당당하게 대응했다면? 그 남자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였다면? 상상해봤어요. 그 남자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 우리가 함께 여행 가고 함께 집을 꾸미고 함께 늙어가는 모습. 하지만 그 상상이 끝나고 나면 항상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내가 그 남자와 정말 행복했을까? 아니면 그냥 이기고 싶었던 걸까? 솔직히 말하면 물론 그 남자를 사랑했고 차지하고 싶었지만 지민이에게 지는 게 더 싫었던 것 같아요. 제가 더 잘난 여자다라는 걸 증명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아시죠? 사랑은 경쟁이 아니에요. 더 좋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고요. 그냥 마음이 가는 사람에게 가는 거예요. 그때 그걸 알았다면, 아니, 알았어도 똑같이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그때의 저였거든요. 7부 그래서 깨달은 것들. 그 일이 있고 나서 1년이 지났을 때 깨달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가끔 그 남자 생각이 나요. 그리고 지민이도. 하지만 그때 알았어요. 그 남자가 저를 떠난 게 지민이 때문이 아니라는 걸. 그냥 우리가 맞지 않았던 거예요. 그 남자에게 어차피 전 그냥 잠시 스쳐가는 여자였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저는 그 남자를 사랑했던 게 아니라 그런 잘난 남자가 저를 만나주는 것 그 자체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했고 제 만족에만 빠져서 이 남자는 내 남자다 하고 착각하고 좋아했던 거예요. 그때 제가 했던 모든 행동들을 돌이켜보면 다 그 남자가 저를 더 사랑하게 만들려는 것들이었어요. 진짜 저를 보여준 적이 없었죠. 지민이를 미워했지만 사실 지민이는 잘못한 게 없어요. 그냥 자기 자신으로 살았을 뿐이에요. 그리고 그 남자가 그런 지민이를 좋아했던 거고요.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냐고요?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에요.
가끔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이 사람도 나를 버릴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예전보다는 나아졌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도 줄었고 나 자신을 좀 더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마무리. 여러분, 혹시 지금 저와 비슷한 상황에 있다면 이것만은 기억하세요. 당신이 누군가를 잃었다고 해서 당신이 루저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다른 여자와 비교하지 마세요. 그 비교는 당신을 더 불행하게 만들 뿐이에요. 당신은 당신만의 매력이 있어요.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세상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겠죠.
눈물이 멈추고 핏길이 마르면 그녀의 눈물도 슬픔도 마르길.